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12일 토요일이고요. 음력은 6월 26일, 일지는 임인일이라고 해서 호랑이 범의 날입니다. 역사로는 1993년 금융실명제를 실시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그야말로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들어서 가야겠습니다. 사업은 항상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런 법입니다. 평범함 속에 행복이 있으니 항상 명심하셔야겠습니다. 소비를 줄이는 게 더욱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수선한 주변의 정리는 바로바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숨에 결과를 보려고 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좀 막힘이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돌리면 무난하게 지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지출을 줄이면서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냉정한 자제력이 소중한 그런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의 동요에도 흔들리지 않고 잘 지켜야겠습니다. 소나기가 그치면 찬란한 무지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직업적인 문제에 너무 신경 쓰지 말아야겠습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조심해야겠습니다. 괜한 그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을지 모르겠으니까요. 오늘은 단호하게 일을 처리하신다면 좋은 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소나기가 그치고 무지개가 떠오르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죠. 무사무탈하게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실에 안주하다 보면 도태하게 되니 새롭게 계획을 세우고 노력을 하셔야겠습니다. 남의 말을 무조건 믿는다면 되지 않고 본인 생각대로 밀고 나가야겠습니다. 마음이 울적해진다면 집안의 분위기를 슬쩍 한번 바꿔봐도 좋겠습니다. 기분을 풀어주는 게 급선무입니다. 새로운 직장을 생각하지 말아야겠습니다. 현재에 만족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조금 더 기운이 떨어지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 희망을 가지고 계획을 세우시고 기분을 끌어올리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직장 변동 생각은 버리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평범한 속에서도 행복을 찾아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현실을 인정하지 않으면 고달프게 되겠습니다. 무조건 현재 위치를 고수하는 것에 노력을 하는 것이 좋으실 듯합니다. 주변 여론에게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전진해야겠습니다. 남쪽으로 여행이나 외출은 심신만 괜히 필요하고 얻는 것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평범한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위치에 만족하시고 신경 쓰지 말고 하루 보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습니다. 편안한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적당한 수익과 편안한 가정이 있는 그런 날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해보려면 가족의 충고를 듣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서쪽으로 귀인이 나타나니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가까운 사이에는 금전관계를 멀리해야겠습니다. 마음이 상할 수도 있을지 모르니까요. 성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보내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적당한 이익이 따르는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시려면 가족들의 도움을 받아도 좋겠습니다. 여유를 가지고 하루를 보내신다면 그런대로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은 생각입니다. 다음은 뱀띠 차례입니다. 결정이 빠르면 손해를 면할 수 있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좌우하는 하루입니다. 모두가 가는 길을 가볼 필요가 있습니다. 작은 것에 만족하는 그 자세를 가져야겠습니다. 마음을 비우면 목표가 뚜렷하게 보이고 이루기가 쉬워질 수도 있겠습니다. 모처럼 외식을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즘 같은 때는 외출 시 건강을 신경 쓰셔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단호하고 빠른 결정의 손해를 피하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움직이면 오히려 편안한 날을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부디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는 일의 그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 느슨해지는 것보다는 더욱 힘을 내야겠습니다. 사소한 일에 휘말려서 기운을 빼지 말고 과감히 지셔야겠습니다. 본인에게 미비한 점을 찾을 수 있게 주력하셔야겠습니다. 모험을 피하시고 안정된 자세로 살아가야겠습니다. 오늘은 일에 진척이 있는 하루입니다. 기운이 빠지더라도 더욱 힘내셔야겠습니다.
본인에게 부족한 점을 찾으면 더욱 좋은 날을 보내시면서 하루를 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무리한 부탁을 받아 곤란할 수도 있겠습니다. 본인의 의사표시를 확실히 하지 않으면 오해를 살 수도 있겠습니다. 일을 미룬다면 낭패를 볼 수가 있겠으니 오늘 일은 오늘 바로 해결해야겠습니다. 금전 출납을 잘 검토하다 보면 이익을 찾을 수도 있겠습니다. 항상 배운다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이 가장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처럼 무난한 날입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은 바로 하시고 금전 씀씀이를 점검하다 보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 차례입니다. 적당한 선에 타협할 줄 아는 것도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시비가 있거나 말다툼이 있다면 적당히 주의를 해야겠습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일에만 힘을 쏟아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순간적으로 결정을 내린다면 손해가 생겨날 수도 있으니 머리를 그야말로 잘 써서 진행을 해야겠습니다. 모든 걸 후루 털고 밖으로 외출해 보시는 것도 다시금 마음을 다잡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평범한 가운데 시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하시고 외출하셔서 마음을 다잡는 것도 좋은 날이니 무던한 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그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더욱 힘을 내서 분발해야 하겠습니다. 곧 좋은 결과가 기대되는 날입니다. 해 뜨기 전에 더 어두운 법이니 꾹 참고 나가야겠습니다. 어려움이 있으면 정면으로 부딪히는 것보다는 돌아가는 게 수월하겠습니다. 노력이 크면 얻는 것도 큰 법입니다. 마음만 너무 앞서면 건강에 무리가 올 수도 있을지 모르니 건강도 잘 보살피면서 보내야겠습니다. 오늘은 시작은 조금 힘이 들었을지도 모르나 빠르게 일이 잘 풀려나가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건강도 함께 생각하면서 하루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베푸는 사람의 마음을 몰라주니 그야말로 속이 터지는 날, 가까운 사람일수록 마음을 다해 잘해줘도 티가 안 나는 그런 법입니다. 동쪽으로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하루입니다. 준비된 자가 기회를 잡는 법이니 때를 기다려 보셔야겠습니다.
일의 방향이 옳은지 생각해보고 철저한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아무리 잘하려고 노력을 해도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그야말로 없는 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속은 좀 상하겠지만 반면 좋은 소식이 기다려지는 때이기도 합니다. 반은 좋고 그야말로 반은 그저 그런 평범한 하루를 보내시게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을 터놓고 얘기하면 풀리지 않는 일은 없습니다. 현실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이익입니다. 누구나 실수가 있는 법이니 작은 잘못은 용서하는 게 좋은 생각입니다. 오늘 한 번쯤 주위에 비춰지는 내 모습을 살펴보고 다시 마음을 다잡아 봐야겠습니다. 재물에 관한 것은 생각보단 덜해도 잘 풀려나가겠습니다. 오늘은 마음을 열어 얘기를 하다 보면 막혀있던 부분이 그야말로 좀 시원하게 해결될 수도 있는 그런 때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를 용서하신다면 더욱 덕을 쌓는 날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부디 좋은 날 보내시기를 빌어드리시겠습니다. 지금까지 8월 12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다행히 태풍은 지나간 것 같습니다. 커다란 피해가 없어 다행입니다. 이번 주말에는 아마 그 여행 계획들을 또 많이 세우실 것 같은 생각입니다. 어디를 여행하셔도 그렇고 집에 계셔도 항상 몸 조심하시고 잘 지내셔야겠습니다. 하루빠르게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온 가족과 더불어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